안녕하세요. 지금 다시 삼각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위쪽에 샤시들이 다 새로 됐습니다. 화장실 쪽이 보이는 곳이고요. 하나 더 되어 있고 그 위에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저 제일 위에까지도 지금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에어컨 배선을 미리 지금 다 빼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더 공사할 때 용이하게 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작업을 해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지금이 6월 5일인데요. 지금부터 날씨가 더워지는 시즌이면 에어컨 설치하는데 보통 한 3주 정도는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예약을 해서 전처리 작업을 해놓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가스관까지만 만들어 놓으면은 나중에 설치하는 데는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보통 타공 작업하고 이렇게 그 배관 작업하는 것 자체가 시간이 좀 오래 잡기 때문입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천장 리빙 보드 하느라고 지금 앞쪽에도 자재들이 많이 자르고 남은 자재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가볼게요. 또 켜보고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화장실 샤시가 교체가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문짝이 와 있고요. 여기도 창문이 틀이 와 있습니다. 이제 창문 틀을 세울 예정입니다. 여기도 창문 틀이 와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 아래는 지금 타일로 보입니다. 이태리제 디자인이라고 쓰여 있네요. 이태리제 디자인이라고 쓰여 있네요. 한번 까보고 싶은데 그래도 작업을 하셔야 되니까 가만히 두겠습니다. 보통 타일 같은 경우에는 넉넉하게 주문을 해서 보통 반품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살 경우에는 그 반품을 하는 게 상당히 어려운데, 을지로 상가라든지 아니면 타기 독일 그 매장이 있는 곳에서 사면은 넉넉하게 산 다음에 뭐 한 박스 두 박스 단위로 해서 환불을 요청하면은 환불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타일 박스가 오픈이 되면 안 된다는 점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동시에 타일이 두세 분의 타일공들과 함께 일을 한다고 하면은 한 명당 한 박스를 가져갔다가 마지막에 둘 다 각각 박스를 쓰고 여분이 생기는 경우에는 환불이 안 된다는 점도 좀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지금 다 샤시가 다 준비가 돼서 곧 있으면 샤시를 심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페인트 칠인 것 같은데, 여기 페인트 칠이 마음에 안 들어서 몰딩을 아예 다 교체했다고 했는데 2층은 아직 교체가 안 된 것 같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이비통 문양의 또 타일도 여기 이렇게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또 2층을 한번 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일러 교체. 보일러가 저기 콘센트 보이시죠? 보일러가 교체됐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갈게요. 방화문짝, 방화문이 달렸습니다. 네, 여기는 페인트 칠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도 지금 깔끔하게 마감을 석고보드로 했습니다. 나중에 페인트 칠이라든지 이런 걸로 정리를 하면 훨씬 더 깔끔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 공간은 처음 보실 거예요. 왜냐면 그전에는 자재 보관 그리고 공구류 보관을 위해서 이쪽은 문을 잠가놨었습니다. 다시 불 한번 켜보겠습니다. 여기도 화장실. 저는 화장실 조명을 밝게 쓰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작은 공간에도 조명은 항상 넉넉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드리기 때문에 지금 2구를 뚫어놓은 걸로 보입니다. 여기는 문 몰딩까지 돌린 걸로 보이네요. 문 몰딩까지 돌렸습니다.
이런 거 타일 올리는 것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량의 타일이라든지 자재가 있으면은 별도로 비용을 청구하는 경우가 요새는 대부분 트렌드입니다. 타일 해주시는 분께서 직접 옮기시지 않는 경우가 많고요. 그 타일을 퀵으로 해서 불러도 그 퀵 아저씨들도 타일 도비로 관련해서는 차에서부터 자기들이 직접 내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차량이 들어가지 않는 공간일 경우에는 무조건 사람을 쓰는 게 맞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좀 양해를 구한다든지 아니면 약간 더 수고비를 좀 드리면서 그 퀵 아저씨라든지 타일 아저씨한테 약간의 비용을 지불하고 하는 게 이쪽 관례가 점점 돼가고 있습니다. 이 점 좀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1층에서는 지금 그 몰딩 쪽 관련해 가지고 페인트 칠로 마감이 됐었는데 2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몰딩 다 교체가 완료됐습니다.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새 걸로 다 교체가 완료됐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여기 공간이 약간씩 약간씩 뜨는 거에 대해서는 몰딩하고 벽면 사이에 약간 이렇게 뜨는 공간에 대해서는 도배하시는 분께서의 그 능력을 통해 잡아나갈 예정입니다. 나중에 도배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그 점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봤던 타일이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태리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네요. 아주 이쁘게 잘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3층도 한번 가볼게요. 갑니다. 문 잘 닫아주고 여기도 방화문이 이렇게 교체가 됐습니다. 보이시죠? 들어보겠습니다. 오늘부터 타일 작업. 보통 불러볼게요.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자재가 이쪽에 보관되어 있고요. 지금 샤시 틀이 바뀌었습니다. 이 사이 부분은 좀 마감을 해야겠죠. 여기가 외부 샤시, 여기가 내부 샤시. 이번에 교체하는 내부 샤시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좀 마감 작업을 좀 타일을 통해서 마감 작업을 하고요. 이 공기층이 있는 경우에는 조금 더 누수라든지 결로에 대해서 약간 좀 더 강화시켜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샤시 창들이 나와 있습니다. 명인이고, 이것도 최근에 좀 개선된 손잡이라고 하네요. 여기도 동일하게 샤시 틀은 다 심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보시면 뒤쪽에 나중에 설치할 샤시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몰딩 교체가 완료된 곳입니다. 마지막 옥탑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타일들 자재류가 다 모여져 있습니다. 불을 끄고 옥탑으로 갑니다. 옥탑은 전기를 죽여놓은 것 같은데요. 일단 두꺼비 집을 내려놓은 것 같은데, 예, 두꺼비 집을 내려놨는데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몰딩은 다 교체를 완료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몰딩 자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잘라서 쓰는 거예요. 잘라서 이제 타카를 통해서 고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셀프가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혹시 더 관심 있으시면은 몰딩 쪽 관련된 셀프 다이를 검색해 보시면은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도 이제 화장실에 들어갈 자재들이 다 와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샤시 공사는 완료됐습니다. 전망이 확 트여서 좋네요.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전망이. 옥탑의 장점이죠. 여기도 샤시가 다 완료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이게 이제 타일류 공사만 끝나면은 일사천리로 집이 계속 바뀌는 과정을 좀 와닿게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화장실과 주방 쪽 타일류 작업이 끝나고 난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또 한 번 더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